당신이 어떤 지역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. 마케팅을 할 줄 안다면 뭐든 팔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불황? 상관없습니다. 심지어 아무짝에 쓸모없는 돌멩이조차도 팔 수 있어요. 지금부터 제가 돌멩이 하나로도 돈을 버는 마케팅의 원리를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 당신이 팔고 있는 상품도 완전히 다르게 보일 겁니다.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. 당신은 바닷가에 살고 있습니다. 팔 수 있는 물건은 하나도 없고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이에요. 결국 바닷가에 널린 돌멩이를 팔기로 결심합니다. 자, 이제 어떻게 팔 수 있을까요? 첫 번째, 돌멩이 의미를 부여하세요. 그냥 돌멩이는 누구도 돈 주고 사지 않죠. 하지만 예쁜 모양, 매끈한 질감, 독특한 형태를 가진 돌의 행운, 건강, 사랑, 부자 같은 상징을 담으면 이야기가 달라져요. 이 돌을 지갑에 넣으면 재물이 들어온다. 이 돌을 책상에 두면 합격운이 오른다. 이렇게 의미를 담으면 단순한 돌도 의미 있는 물건이 됩니다. 두 번째, 타깃을 명확히 설정하세요. 건강을 상징하는 돌은 중년층에게, 사랑을 상징하는 돌은 연애에 관심 많은 이십 대 여성에게, 행운을 상징하는 돌은 수험생 부모에게. 누구에게 팔 것인지를 정확히 정해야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다른 사람도 샀다는 증거를 만드세요. 처음엔 무료로 뿌리거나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세요. 그리고 후기 인증샷, 리뷰를 모으세요. 사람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이 선택한 상품에 신뢰를 느끼고 지갑을 엽니다. 남들도 샀다는 건 강력한 구매 유도 장치입니다. 네 번째, 희소성을 만드세요. 이 돌은 오늘 열 개만 판매합니다. 이 돌은 바닷가에서도 찾기 힘든 모양이에요. 우리는 늘 부족한 것에 더 매력을 느낍니다. 없어질까봐, 나만 못 살까봐 더 갈망하게 되는 거죠. 다섯 번째, 유명인의 인증을 만드세요. 예쁘게 포장해서 인플루언서나 셀럽에게 선물하세요. 그중 한 명이라도 에스엔에스에 올려준다면 그걸 광고로 활용하세요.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이 썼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믿고 구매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돌멩이도 팔 수 있어요. 그렇다면 당신이 지금 팔고 있는 상품과 서비스는 어떨까요? 훨씬 더 팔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마케팅을 알면 어떤 상품이든 팔 수 있습니다. 저는 당신이 어떤 업종에 있든 어떤 물건을 팔든 경쟁자보다 더 많이 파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 매출을 빠르게 올리고 싶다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방법은 이미 나와 있고 당신은 단지 그것을 알기만 하면 됩니다. 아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보세요. 가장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실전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